네, 오늘 소개할 책은 법률사무소 김앤장. 계속해서 이 법률 관련 책을 소개하다 보니까 김앤장에 대한 여러 가지 비판의 목소리 나왔는데, 사실 이 책을 구입한 지는 꽤 오래됩니다. 2008년도에 나왔고, 제가 이 책을 한 6년 전인가 조금 읽다가 재미가 없어서 안 읽었는데, 어저께 작심하고 읽어보니까 여러 가지 좋은 내용이 있네요. 김앤장을 소개하기 전에 치과계에서는 한때 유디치과라고 있었습니다. 전국에 110개 지점을 개설하고 그 오너가 연수입 거의 100억 가까이를 올리면서 운영하던 그 치과인데요. 지금은 1인 1개소법이 통과되고 처벌 규정이 강화되면서 다 매각하고 그렇게 분산돼서 현재 유디치과가 있지만 아마 그 체인점 서로 이렇게 프랜차이즈 형식으로다가 운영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 내막과 김앤장이 거의 유사합니다. 이런 겁니다. 김앤장도 거의 몇백 명이 모인 변호사가 있지만 각 개인의 그 독립사무소예요. 독립사무소의 합동 법률사무소. 그러니까 법적으로 따지면 특별히 어떤 거 없습니다. 그냥 모여 있는 거예요. 그러나 김앤장의 대표는 연소득 600억이라고 이 책에 소개되어 있습니다. 그게 벌써 10년 전이니까 지금 얼마인지 모르겠어요. 유디치과 운영이 똑같습니다. 유디치과 110개의 각자 독립된 그 사업체로서 등록되어 있지만 실제로 거기에 있는 치과의사는 한 오너에 의해서 고용되어 있는 것이고, 그 실세는 또 직원들 내부에서도 실세가 따로 있어서 경영 노하우라든가 이런 겁니다. 직원들 월급을 매상에 연계시켜 가지고 직원들을 계속 일을 하게 만든다거나, 그리고 보통 치과보다 30%에서 40% 치료 단가는 싸지만 많은 치과 치아를 치료하게끔 하는 방식으로다가, 그러니까 유디치과 가면은 치료의 전반적인 치료 계획을 의사가 아닌 아주 그 유디치과 내부에서 교육받고 그 파견돼서 아주 그 실세 중간에 관리자가 결정을 하고 의사는 치료만 하는 그런 시스템이었었군요. 그리고 월급제, 보통 다른 데 월급에서 치과에서 1,000만 원 받기 어려운데 1,500만 원씩 해서 고용해가지고 월 매출을 한 1억 5천 이상 이렇게 올려서 그렇게 운영하던 치과 체인점인데 아니고, 김앤장이 똑같습니다. 김앤장은 이 책에도 변호사가 몇백 명이에요. 몇백 명인데 이거가 도대체 그 운영이 무슨 합동법률사무소, 뭐 이 세 가지 법인은 세 가지입니다. 그래서 2006년도 뉴스메이커에 이러한 내용을 고발하니까 뉴스메이커를 협박해가지고 그런 것을 무마시켰죠. 사실 뭐 사무실도 여러 군데 있고 대부분 종로구에 있는데 그 뭐 운영궁 이게 뭐 전문가 그룹 변호사 숫자가 2006년 말 현재 소속된 253명이에요. 2006년도입니다. 2000년도. 그리고 뭐 공직자 고문 해가지고 뭐 굉장히 많습니다. 이런 사람들이 다 로비스트겠죠. 그리고 제일 문제가 되는 것은 이러한 것이 김앤장이 1980년대부터 이런 은행을 상대로, 외국계 은행을 상대로 해가지고 기업 합병, 화의, 해외 매각, 구조조정 이런데 외환위기 이후 이런데 이제 노하우가 쌓이면서 여러 가지 이런 거 하는데, 쉽게 말하면 대한민국 법률이 미비해서 이러한 기생적인 사업을 한 거라고 저는 봅니다. 뭐 법률 위반, 지적재산권, 조세 부분, 정부에 대한 법률 자문, 이거는 선진국으로 봤을 적에는 별거 아닙니다. 지금까지 드러나고 있는 거 보면은 선진국에 이런 여러 로비스트 법을 만들어서 이런 것을 제재만 하면 김앤장은 그냥 허수아비에 불과하다고 봅니다. 그리고 정말로다가 유디치과와 같이 한 오너가, 여기도 그래요. 나오네요. 김앤장 법률사무소 대표 변호사. 이게 사실 이게 말이 안 되는 게, 변호사 조직법에는요, 법무법인, 유한법무법인, 법무조합 세 가지 형태로 업무를 하게 돼 있습니다. 그러나 김앤장은 그게 아니에요. 그냥 개인 법률사무소들이 모여가지고 몇백 개, 그러나 실제 오너는 따로 있고, 그리고 많은 기술 노하우를 여러 가지 공무원, 아주 뭐 요즘에는 뭐 저 식약청까지 다 긁어 모아서 돈을 주고, 그냥 유디치과와 그 판박이에요. 그 경영 노하우로다가 나머지 변호사들은 그냥 월급제입니다. 개인 뭐 법률사무소 돼 있고, 또 하나는 뭐 또 저 뭐 김앤장 소속에 있다가 나간 사람들 따로 외주를 준다거나, 아주 욕먹을 짓은 외주를 주고, 이러한 방식으로다가, 아니면 뭐 이름만 빌려, 이용훈 대법관과 케이스가 그거네요. 이름만 빌려와서 자기네들 일을 하고, 유디치과도 그렇죠. 뭐 치과에서 이름만 걸어놓고 모든 운영과 결정은 직원들이 하고 의사는 시키는 일만 하고 똑같습니다. 이게 이런 것이 법적으로다가 제재를 가하고 해야 되는데 변호사법은 그냥 법이 아닌 모양입니다. 법무법인, 유한법무법인, 법무조합 그런 식으로 운영하면서 이렇게 했는데, 저는 이 대법관들 이런 공기업에 있는 사람들 줄 서가지고 퇴직하면은 그 김앤장에 가서 줄 서는 거 정말 날파리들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선배들 중에서 그런 선배 있어요. 고등학교. 하여간 심리 불속행 뭐 이러한 식으로 대법관의 뭐 이런 거. 근데 이제 여기서 제가 몰랐던 것은 저기 진로 매각 사태네요. 진로 매각, 소버린, 그리고 뭐 이런 것의 내용을 자세히 한번 소개하는 것이 그들이 얼마나 사악하게 했는지 그게 됩니다. 이 진로 매각은 분명히 이게 나오네요. 진로 골드만삭스. 골드만삭스가 2740억에 샀던 것을 나중에 400% 차익 수익, 액면가 1조 4,600억 원의 진로 그룹을 2,740억 원에 사서 1조 원이 넘는 시세 차익을 얻었죠. 2005년도 진로 소주가 3조 4,288억 원의 하이트 맥주의 재매각이 됐습니다. 이 과정에 진로 골드만삭스는 어떻게 해서 이걸 먹었느냐. 이 내부 정보를 상담을 통해서 예자 유치를, 진로는 단지 예자 유치를 통해서 법원에 화해 개시 신청받아서 경영권을 주고 있었는데, 이렇게 예자 유치를 통해서 골드만삭스가 내부 정보를 김앤장을 통해서 알게 됩니다. 김앤장을 통해서 이 페이퍼 컴퍼니를 만들어 가지고 야금야금 부실 채권 이런 것을 사들이고, 그래서 나중에 파산 신청을 해가지고 이 당시에 골드만삭스 소송 대리인 맡은 김학대 변호사, 강영수 변리사, 문상목 진로변호사 사장 이렇게 뭐 모여가지고 뭐 비밀유지 협약 이런 것도 막 개무시하고, 인전 법에서 판단해 비밀유지 협약을 지켰다 이렇게 법원 판결을 받아가지고 그렇게 해가지고 지금 골드만삭스가 이걸 먹는 과정이 이렇게 쭉 나옵니다. 여기에 보면은 결국은 김앤장이 여기 개입돼 있어요.
이거에 대한 과정은 여러분들 인터넷 검색하면 잘 아실 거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 소버린도 1768억 원. 소버린은 뭐 뉴질랜드, 여기도 시세 차익을 9,300억 원, 거의 1조. 자본주의 역사 이래 400% 이상 이렇게 한 케이스는 대한민국에서밖에 없습니다. 소버린도 이렇게 갖게 되는 것이 결국은 김앤장과 결탁해서 한 것이고요. 소버린의 행보를 이렇게 검색하시면 나올 겁니다. 소버린이 벌인 일들, SK 지분 매입해서 주가를 올린 다음에 나중에 팔고 나갔죠. 그래서 그 당시에 무슨 뭐 한덕수 부총리는 뭐 대한민국 투명 경영을 뭐 경고시킨 큰 교육을 받았다는 등 뭐 말도 안 되는 이런 거는 전부 다 박영성이네요. 박영성. 오히려 감사해야 된다. 소버린에 대해서. 투기자본에 대한 규제와 통제 이런 것은 대한민국 법률가들 뭐 이런 사람들 도대체 애국 법들 공부를 해서 악용만 하나요? 예? 대한민국 법률가들 국가에서 저기 교육시켜가지고 교육받은 사람들이지 않습니까? 공익을 위해서 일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최소한이라도. 하긴 또 이렇게 얘기하면 뭐 의사들은 내 돈 내서 공부했는데 국가가 왜 참변하냐 이런 논리가 또 나오기도 합니다만 정말 양쪽 다 창피한 일이죠. 예? 법률이든 의료든 공익성이 먼저라고 생각합니다. 이러한 그 다음에 한미은행과 칼라일 펀드, 이게 전부 다 그냥 다 뭐 김앤장이 다 대법관들, 뭐 이영훈 대법관 아주 뭐 2년 만에 60억을 법니다. 이게 OECD 국가 중에서 벌어진 일들이겠습니까? 대한민국에서만. 삼성 에버랜드 이런 거는 너무나도 잘 알려진 일이기 때문에 이런 것은 일단 지나가고, 여기서 이제는 마지막 미국의 법을 소개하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미국의 법을 읽겠습니다. 미국에서 로비 활동은 로비법으로다가 규제된다. 로비스트는 관련 정부 기관에 등록해야 되고 자신의 수행진 로비 활동과 성격과 목적, 보수 등을 보고해야 된다. 미국의 상원의 공공자료국은 2001년부터 인터넷 홈페이지에 로비 보고서를 공개하고 있다.
이러한 것이 김앤장에게 우리 국민들이 요구하고 있는 것은 다른 게 아닙니다. 김앤장에 대해서 상식을 요구하고 있는 것이고, 공직자 윤리법에도 로펌은 자본금 요건에 해당되지 않아서 뭐 퇴직 후 2년간 이것도 뭐 아니라고 합니다. 이게 뭐 또 하나 뭐 김앤장에 근무하는 공무원이 또 뭐 김앤장 가서 또 뭐 근무하는 기간이 있는데 이것도 법에 맞지 않는 일이고요. 그리고 뭐 이런 겁니다. 우리가 요구하는 것은 최소한 불법은 행하지 말았으면 좋겠다. 자기적 법 해석과 농단하지 말았으면 좋겠다. 공적의 영역의 인사와 정책을 부정한 방법을 동원해 영향력을 행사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합당한 투명성과 책임성의 원리를 실천해야 되겠다. 법률가로서의 기본 상식을 지켜야 한다. 이게 김앤장이 뭐 외국 큰 대형 로펌과 싸우는 국내 뭐 대형 로펌이다. 여기에 나옵니다. 오스카 와일드는 애국은 사악한 자의 덕목이다. 애국을 이런 데서 떠들지 마십시오. 그래서 이런 거 우리나라는 진짜 뭐 그동안 의료도 뭐 탈세 이런 부분이 많았지만 이제는 대부분 카드를 이용해서 투명화됐듯이 법으로다가 투명성 확보, 그 다음에 고위 관료들 영입 이런 거 이제는 중단돼야 되고요. 그리고 해외 투기 자본은 공공이익의 이익의 기준으로다가 만들어줘야 됩니다. 이 책 나온 지가 벌써 2008년도니까 이게 뭐 고영식 미국 변호사가 여러 가지 조언을 한 것도 돼 있고요. 대한민국 그 법은 고쳐야 될 게 너무 많습니다. 김앤장 특히 김앤장의 여러 가지 아주 스토리 앞으로도 계속해서 자료 업데이트하는 거다 하고 2008년도 꽤 오래된 책입니다만 지금 계속해서 진행되고 있는 사실입니다. 법률사무소 김앤장, 법에 없는 거예요. 감사합니다.